안녕하세요. 양양이 간다 양양입니다.
이거 이렇게 세로로 찍어요? 가로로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안녕하세요.
유튜브 하려면? 아니야? 뭐야, 이거.
아니, 얼굴이 너무 크게 나와가지고. <laughs>
아, 유튜브 원래 가로로 하는 거 아니야?
아니, 방송 왔는데 오늘 방송 엠씨가 영탁이라 그래가지고 내가 얼른 카메라를 지금 켰네요.
우리 양양 누나 오랜만에 보니까 좋네.
나도, 나는 요즘에 영탁이가 너무 잘 되고 있어가지고 그렇게 좋을 수가 없다. 인사 한번 해요.
자, 잠깐 흘러가는 거예요. <laughs> 자, 지나가는 한 장입니다. <laughs> 네.
대세 중에 대세 영탁!
아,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고, 어쨌든 잘 걸어왔는데 앞으로도 잘 걸어갈 수 있는 그런 가수 될게요. 여러분 많이 음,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예.
지금 미스터트롯 아직 결승 전이에요.
네.
이게 지금 편집해서 내가 봤을 땐 결승에서 분명히 일, 이, 삼 위 안에 분명히 들 거란 말이지?
아니요, 준결승도, 준결승전이에요. 지금 사실 저희 그 이렇게 방송 미스터 트롯에 출연한 모든 분들이 결승, 우승 이런 게 의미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지금 국민들의 다 사랑을 다 받고 있기 때문에 지금 모든 분들이 이제 다, 예, 좀 이렇게 국민 트로트 아들로다가 이렇게 사랑을 받으면 좋을 것 같고요.
음, 맞아. 근데 막, 막 진짜로.
예. 미스터 트롯 말고도 지금 트로트 하면서 열심히 달리는 친구들이 엄청 많습니다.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트로트 하는 이런 청년들을 위해서 관심을 좀 가져주시면 여러분의 원픽이 분명히 숨어 있을 거예요, 어딘가에. 예, 좀 이렇게.
아니, 근데 저는 이제 영탁 씨를 쭉 보면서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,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를 너무 잘 아니까 지금 이 결과가 좀 당연한 건데, 그래도 요즘에 너무 잘 되고 있는 그 과정들을 보니까, 아, 그냥 누나로서 계속 마음이 짠하고 막.
네. 한 십오 년 한우물 파니까 그냥, 그냥 기회를 한번 주시는 것 같아요. <laughs> 여러분 포기하지 마세요.
자, 자, 그래서 십오 년 고생을 해가지고, 어, 만약에 이번에 일 위를 했어.
<laughs>
그럼 미리 소감을 짧게. 자, 일 위를 축하드립니다!
아버지 어머니 감사합니다. 잘 키워주셔서. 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국민 여러분. <laughs>
<laughs> 준비 안 했구나. 준비 안 했는데?
아, 에휴 됐어. 이런 거 뭘, 이런 거 진짜.
자, 지금 이 영상이요. 양양시대 알죠?
네, 양양시대.
우리 양양시대, 우리 단골 손님이잖아.
양양시대 제가 또 방문했었잖아요, 또.
음.
예, 떡볶이도 먹고, 순대도 먹고.
그러니까요. 그래서 양양시대 지금 영상을 찍은 거니까 기념으로 양양이 노래 한마디만 해줘요.
네. 여자는,
여자는
여자,
여자는
여자는.
여자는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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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<laughs> 지금까지 영탁이었습니다.
안녕.